공항 지하철로 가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저 가방 메고 그 여행 가는 거 처음이에요. <laughs> 누가 생각을 했을까요? 일박이일 정말 콘서트만 보고 오는 거. 너무 떨린다. <laughs> 비행기 타러 공항에 오면 요 걷는 에스컬레이터를 꼭 타잖아요. 이거를 타니까 공항 온 것 같긴 한데 공항, 원래 맨날 공항버스를 타는데 오늘 공항버스가 아니라 지하철로 오니까 조금 당황, 헤맴, 게다가 몰래 오는 거라 조금 너무 떨려요. 응, 티켓만 찍었어.
저기요.
춤추러 갈래?
어?
아, 부산 왼쪽에 있는 지역들.
첸백시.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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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두구 두구. 근데 뭘 해도 헐, 분홍색이야.
<laughs>
아, 짱 예뻐. 백현이 나왔어. 아, 이미 됐다. 됐다. 아, 그러니까 뭘 해도 신난다 지금.
아, 진짜. 대박.
대박, 뜯겠습니다. 이미 원하는 게 나와서 긴장이 많이 풀렸어. 헐, 단체.
대박.
아싸, 단체. 오, 이건 종배. 예!
대박.
너무 좋아.
와.
잘 나왔다. 짠. 이거랑 이거 만든 거랑.
분들은 스텝에게 맡겨주십시오.
많이.
안녕. 너무 아쉽다. 미세먼지 없는 하늘이구나.
음,
부럽다.
진짜.
우리나라가 이 미세먼지 때문에 너무. 코쿤 쓰리, 코쿤 투, 여기가 코쿤 원. <laughs> 저 이거 있어요.
오,
저 이제 사려고 했던 것을 사봐야겠어. 이거랑
이런 거 예쁘다.
응. 은색별. 어? 내가 살라 했는데. <laughs> 이거 칩을 받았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표를 모두 마-, 마음 하나 정도는 쿠로미에게. <laughs> 쿠로미. 쿠로미는 귀엽네.
너무 더워. 아, 진짜 완전 가정집이다.
어디요?
우와, 사커 타운 여기 바로 앞에.
아, 우라와래요. <laughs> 아무 생각 없이 제일 가까운 산리오를 찾아서 온 겁니다.
<laughs> 와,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역광이에요.
티켓이랑 뭐 일본에서
우리 이제 가야 돼.